제1장 마스크 고르기. 마스크를 구매할 때는 식약처가 허가한 의약외품 또는 KF를 확인하세요. KF는 코리아 필터의 약자로 보건용 마스크예요. KF94, KF80의 수는 입자 차단율을 나타낸답니다. 비말 차단용 마스크는 KFAD로 표시되어 있어요. 미세입자 차단은 KF94, KF80, KFAD 수술용 마스크 순으로 성능이 좋아요. 호흡은 KFAD 수술용 마스크, KF80, KF94 순으로 편하답니다. 나의 생활 환경을 고려해 마스크를 선택하면 되겠죠? 제2장 마스크 착용하기. 우선 마스크를 쓰기 전 손을 깨끗이 해주세요. 마스크의 양쪽 끈을 두 손으로 잡고 귀에 걸어주세요. 위쪽 철사 부분을 꼼꼼히 눌러주고 아래 부분도 잘 밀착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마스크를 벗을 때는 착용할 때와 마찬가지로 두 손으로 양쪽 끈을 잡고 벗어주면 끝! 절대 아니겠죠? 마스크의 바깥면을 안으로 말고 끈으로 잘 감아서 버리면 된답니다. 그리고 손을 깨끗이 씻으면 진짜 끝! 제3장 마스크 이렇게 쓰면 절대 안 돼요. 마스크 안에 답답함과 불쾌감 때문에 턱스크, 코스크, 입스크를 하는데요. 이러시면 절대 안 돼요. 왜? 코로나19는 우리의 호흡기를 통해 감염되는 질병으로 반드시 코와 입 모두 꼭 가려야 합니다. 특히 턱스크 같은 경우 턱 아래에 많은 세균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마스크를 턱으로 내리는 순간 마스크에 턱 아래 세균들이 잔뜩 묻을지도 몰라요. 그런 마스크를 다시 쓴다면? 아마 마스크 안은 다양한 세균들의 서식지로 코와 입으로 그 세균들을 마시는 격이 될 거예요. 올바른 마스크 사용으로 마스크를 벗고 활짝 웃을 수 있는 소중한 일상을 함께 되찾아요.